근데 이거 박스가 너무 크지 않냐?
과대포장. 그 정도면 안 크지.
자, 오랜만에 클리퍼를 샀어요. 보거스 건데 트리머랑 클리퍼 세트거든요. 트리머는 한 4년 만에 사는 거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앤디스 트리머는 원래 제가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트리머고 베이비리스 거는 정말 좋게 쓰고 있거든요. 근데 소음이 장난 아니에요. 제게 이상하게 내 클리퍼 다 개 시끄럽지.
맞아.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대신에 파워가 세. 나 닮아가지고 다른 100주년도 내 거는 파워 개셌어. 그래서 나 따라서 애들 100주년을 샀거든? 다 그 파워가 안 나와. 이게 다 주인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트리머 하나 이거 4년 만에 하나 구매했고, 그리고 클리퍼도 지금 베이비리스 거 말고는 좀 마탱이가 좀 간 것 같아가지고 이제 보거스 클리퍼 샀어요. 이거 두 개 해서 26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씨.
아, 자석으로?
잡아 뜯는데 이거 뭐 되게 조그매.
아, 진짜 작은데?
그치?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게 베이비리스고 이게 왈 매직클립이에요. 근데 보거스를 보면은 와, 기름칠 떡칠돼 있는 거 보소. 근본 있어 보이려고. 봐봐요. 이거 되게 작죠? 한 손 네 개.
아, 진짜 작다.
그치? 이거를 비교해서 보면 더 작아요. 이제 일단 베이비리스는 원래 커요. 다른 클리퍼에 비해서. 이렇게. 그치? 작지?
야, 너무 작은데요?
그치? 그리고 왈 거 이제 매직클립이랑 비교해도 작아요. 이게 원래 보거스가 그거 뭐지? 이거 말고 미용실에서 많이 쓰는 거, 그 드르륵 하는 그런 데인데 이게 좀 바보용으로 좀 나온 것 같아요.
그 드르륵 드르륵. 어.
뭐 그것도 바보용 뭐 쓰면 쓰겠지만, 그리고 요거는 대부분 딸깍이나 이렇게 미는 거거든요, 클리퍼가. 근데 이건 누르는 거예요. 어?
배터리가
아, 근본이 없는데?
그러게.
들어봐봐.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워.
아, 진짜 가볍다 이거.
그치?
야, 이건 진짜 너무 가벼운데?
그리고 이게 덧날이 들어있는데 이거 좀 마음에 드는 거 있는데 앤디스 거 클리퍼를 사면은 따로 이런 앤디스가 이거 안 들어있나?
어, 사야 돼요.
그치? 근데 앤디스 거는 별도로 구매해야 되는데 자석이에요. 이거 자석이야.
어, 맞아, 맞아. 오!
이거 자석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는 그냥 플라스틱 딸깍 끼우는 건데 여기 보면 못이랑 여기 자석이랑 해서 클립 다 이렇게
오, 좋다.
강해요, 강해. 봐봐, 진짜 강해.
그 보라 색깔 사야 되잖아요, 원래.
보라 색깔 사야 돼.
그건 자석 하나 있는 것도 있고 두 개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잘 사야 되는데. 괜찮다, 이거.
그치? 그거 1.5mm, 그리고 이거 3mm, 6mm, 4.5mm, 10mm, 최대 13mm까지 있어요.
1.5mm. 4.5도 있다. 4.5도 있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정말 나쁘지 않은데 이게 다른 거랑은 그게 될라나?
맞아.
이제 이거 왈 거를 한번 보면은 아, 됩니다. 깔끔하게 됩니다.
진짜 개쩌네?
일단 이 절삭력을 좀 보려면은 사람한테 써봐야 되지만 가발 한번 내가 잘라볼게요. 그리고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구성품이 이 무선 충전되는 거를 샀어요. 거치대를 샀어요. 거치대. 그냥 충전도 가능하고요. 이거 뭐지? 이거 왜 있지? 아, 요건가? 아닌데? 이거 뭐 있지?
그거 뭐냐고. 너무 싼마이적인데?
요거 있어요. 여기.
<clears throat>
이게 제 메인 클리퍼가 지금 될 것 같아요. 왜냐? 이유는 없어요. 최신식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요, 여러분. 아, 이거 220V네.
그치, 국산이니까.
아, 이거 국산이야?
네, 보거스 국산이에요.
일본 거 아니었어?
국산이에요, 국산.
진짜로?
네.
와, K 클리퍼 지리네. <laughs> 아, 보고서 국산이야?
<clears throat> 내가 알기로 그런데?
그럼 뭐지? 이렇게 돌리는 거 일본 거? 아, 파나소닉.
파나소닉.
나 거기 회사 건 줄 알았는데. 아, 아니구나.
그래, 이거 국산이 국산.
와, K 클리퍼 많이 좋아졌다. 근데 왜 베껴?
뭘요?
익스팅스랑 똑같이 생겼던데?
익스팅스가 뭐야?
클리퍼.
아, 외국 거?
몰라. 어제 봤는데 그거는 클리퍼 하나가 30만 원이야. 근데 요거 일단 충전을 해놓고.
아, 감마 거네, 그거. 인스팅스.
익스팅스가 그게
예. 29만 4천 원. 아, 존나 빼다 박았네?
똑같이 생긴 거.
진짜.
제트 트리머 한번 볼게요. 아, 제트 트리머도 생긴 게 약간 기까른나요.
맞네.
아, 근데 이건 무겁다.
근데 얘는 왜 날 커버가 있는데 쟤는 날 커버가 없어?
그렇네.
역시 K 클리퍼.
센데?
얘는 왜 돼 있고 쟤는 안 돼 있어?
어, 씨발 쓰던 거 아니야?
어? 날캡도 없더니
익스팅스? 그게 뭐야? 아, 오스타? 그거 좋지.
존나 비싸. 26만 원이야. 오, 조용해.
아, 이거 일단 파워가 아주, 일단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제가 처음에 사용하던 앤디스 트리머인데요. 이거는 날이 작아요. 날이 작아가지고 좀 뭐라 해야 될까, 미세한 부분 자르기 좋거든요. 근데 이거 약해.
잘 안 잘려요, 날이.
아, 맞아. 그거 잘 안 잘려.
그리고 이제 디테일하게 fade 작업을 할 때 전 이거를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이게 좀 아쉬워요. 절삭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머리가 씹힐 때가 좀 있어. 그리고 보면 날이 되게 쥐좀만해요. <laughs> 왜? 너무 K 리뷰였어. 그리고 요거는 제가 요즘에 제가 4년 동안 쓰고 있는 트리머인데 날 크기만 비교해봐도 차이가 좀 나죠. 저는 이거를 그 뭐라 했지? 클리퍼처럼 사용했어요. 이건 긴 머리도 바로 잘리니까 이거 써봤잖아. 이거 진짜 좋지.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제 바버를 준비하시는 이제 교육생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뭐 제품 물어보면 전 이거는 추천을 꼭 드려요. 그리고 shaver 베이비리스 거 가격이 좀 있어요, 얘네가. 근데 돈값 하는 브랜드가 아닌가. 클리퍼도 그렇고 얘네가 진짜 개단단해요. 이것도 한 3년 된 것 같고, 근데 얘는 멀쩡해. 잘 잘려요. 근데 이제 날 좀 크기를 비교해보면 오, K 트리머 안 꿀려.
<laughs> 그리고 얘 K 트리머가 더 촘촘해 보인다.
그리고 무게가 이게 더 무겁네. 나 이거 무겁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비슷하긴 한데 뭐 저는 그 생각을 했거든요, 예전에.
아, 이거 완전 이거 가볍더라.
클리퍼가 무거워봤자 뭐 얼마나 무겁겠냐, 뭐 팔에 알 배기는 것도 아니고. 근데 여자 선생님들은 좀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클리퍼 같은 거. 근데 이거는 진짜 가볍네요. 그리고 트리머도 그렇고, 이거 트리머는 솔직히 무겁다고 하는 사람은 여태까지 못 봤어요. 이것도 클리퍼랑 똑같이 생겼는데 트리머의 역할처럼 여기가 좀 없죠. 이 앞 머리 쪽이 좀 얄쌍해서 라인 같은 거 잘 보이게 해놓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전체적인 그 클리퍼의 느낌, 클리퍼랑 트리머의 생김새는 비슷하고요. 거의 똑같다 보시면 되고요. 아, 이거 좋은데요?
나도 지를까 바리깡?
일단 이것도 충전을 좀 해보고 일단은 저기 가발을 한번 잘라보고 절삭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클리퍼를 살짝만 충전을 했고요. 일단 한번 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맛만 볼 거니까. 오!
오! 존나 조용하네?
일단 파워가 일단 지금 잠깐 충전을 했고요. 여기가 이제 날이 5개 조절 가능해. 1, 2, 3, 4, 5, 5개. 일단 한번 맛 좀 보겠습니다. 와, 이거 버릇으로 이거 한다. 딱 이거 킬 때.
아, 킬 때? 어?
지린다.
괜찮다, 소리도.
아, 이거 해봐.
나도 해보자.
지린다.
따라락 따라락. 오, 쩐다. 개쩐다 이거.
야, K 클리퍼 지리는데?
와, 이거 지린다. 이거 지려버린다.
야, 클리퍼만 하면 10얼마야.
근데 별로 안 써가지고.
와, 지린다.
가성비 지린다 그거. 그거 트리머랑 다 해서 20 얼마라면서요.
트리머랑 세트로 26만원. 와, 이거 절삭력 좋습니다. 이거 트리머 뭐야, 트리머란다.
트리머도 한번 해봐요.
오케이. 트리머도 한번 맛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사람 머리 이걸 떠나서 저 가발을 자를 때도 저 정도 절삭력 나오는 클리퍼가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 길이면 다 걸려 한 번씩. 그 밑에 안 잘릴 걸, 잘릴 거 없을걸요?
아, 잘려. 봐봐, 라인 나오잖아. 보임? 아, 잠깐만. 아, 이거 좋다.
좋아요? 이거 좋은데요? 야, 이거 좋은다. 좋다 이거.
좋다, 그치? 아, 이거 좋습니다. 이거 좋아. 이거 좋아요, 이거.
아, 저 진짜 좋다 저거.
어쩌다가 개꿀템 하나 구한 느낌인데?
씨발 압살이야.
진짜 너무 좋은데? 절삭력을 봤으니까 리뷰를 좀 해보자면, 이게 한국 거고요. 보거스에서 제트 클리퍼 세트를 샀어요. 트리머랑 클리퍼 세트를. 그리고 이게 전문가용이고요. 1000 RPM이래요. 초고속 자기 부상모터. 근데 이거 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뭘 어떻게 느끼는지를 몰라. 히타치 에칭 상날 플러스 DLC 특허 기술날이래요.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느낌을 몰라요. 그리고 프로 클리퍼보다 가벼운 215g. 프로 클리퍼가 뭐지? 여기서 뭐 프로 클리퍼라는 게 있나 보네.
내가 찾아보면 되지.
아, 보거스에서 나온 프로 클리퍼보다 좀 더 가볍다고 하는데 이게 저는 왜 라이트인지 모르겠는데요. 저거는 썼을 때 프로라는 걸 내가 못 느껴봤는데. 제 그냥 이발 시험 볼 때 써도 될 것 같은데 쟤는. 그거 비싸지. 한 15만 원 하잖아.
이거요? 이거 5만 원도 아니에요?
아, 그래?
네. 그러니까 이거 그거예요.
옛날 거잖아.
네, 옛날 거. 그리고 이게 그 우리 장미바리깡 있잖아요. 그거보다 좀 절삭력이 약해.
그리고 이 5단계 날 조절이라는 거 있잖아. 이게 아까 레버 조절한 거 있죠. 이게 개꿀이네. 여기 나와 있어. 0.2, 1, 1.7, 2.4, 3mm. 그러니까 전체 오픈하면 3mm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닫으면은 0.2mm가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6종 자석 덧날이 있어요. 아, K 클리퍼라서 가드라는 표현은 쓰지 않고 덧날이라는 표현을 쓰고 1.5, 3mm, 4.5, 6, 10, 13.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효율 리튬 이온 배터리라고 하는데 1시간 충전하면 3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국 거라 그런지 이런 거를 읽을 수 있는 건 되게 편하고 좋네요.
가독성도 존나 좋고 글씨도 커.
진짜 커가지고. 근데 이게 너무 크다. 뭐 이렇게 무거워요, 박스가. 솔직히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K 포장, K 포장.
근데 좀 있어 보이긴 해. 멋있어요. 뭐 제가 썼던 클리퍼들이 좋지 않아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거를 메인으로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이비리 저거 좀 깎아봐야겠지만 아직까지 제가 저한테 튄 머리카락은 없거든요. 약간 자를 때요. 근데 베이비리스 같은 경우는 얼굴 엄청 튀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눈에 들어가잖아요. 커트하다 delay 돼. 그럼 되게 집중하다 끊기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 흐름이. 근데 그거를 싫어서 베이비리스는 이제 잘 안 쓰거든요. 그 좀 너무 머리가 안 잘릴 때 이럴 때 절삭이 좋으니까 사용하고 하는데, 그리고 왈은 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느끼는데 너도 이거 느끼는지 말해봐봐. 그 왈은 내가 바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제일 그게 좋았어요.
맞아, 맞아.
성능이 좋았어요.
좀 너프되는 것 같아, 저거.
아, 너프가 되는데 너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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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가 되는 느낌이 나요. 왜냐면 저는 솔직히 왈에서 제일 좋게 썼던 게 100주년이거든요. 근데 그 100주년을 보고서 매직 클리퍼 저거 실버를 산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저기 뭐지? 100주년을 별 5개를, 별 5개 중에 5개를 주고 썼다면은 저건 한 별 1개 반에서 2개? 그 정도밖에 안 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 충격받았어. 그런데 가격은 비싸졌어요.
내가 사지 말라 했잖아요, 저거.
가격은 너무 비싸졌어. 그러니까 베이비리스가 거의 20만원, 30만원 사이잖아.
20, 한 3, 4만 원.
23, 4만원 하거든요. 근데 그 이해가 돼요. 성능을 써보면 단단하고 이해가 돼.
맞아. 돈값 해?
돈값을 해. 그래서 좋다, 비싸다, 비싼데 좋다 이런 느낌인데 그거밖에 없어.
단점은 얼굴에 튀는 거 하나밖에 없어.
얼굴에 튀는 거 하나밖에. 근데 이게 물을 안 묻히면은 머리에 물 안 묻은 머리에는 그렇게 막 또 튀진 않아요. 자, 그리고 왈은 문제가 뭐냐. 왈은 약간 갤럭시 같아요. 1년 쓰면 뭔가 쓰던 게 너프돼.
응.
그리고 신제품이 나왔는데도 신제품도 너프돼. 제가 원래 처음 썼던 클리퍼가 왈 유선으로 그 5스타 썼었거든요. 레전드. 그 되게 좋았었는데 이게 그땐 cordless가 그거밖에 없었잖아. 매직 클립 갈색깔.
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것도 되게 좋았어요. 근데 그때는 시대가 시대인지라 무선이 없었고 그 무선이 좀 뭐라 해야 될까, 그냥 선 없음에 감사하고 써야 될 때였거든요.
그리고서 100주년이랑 시니어가 정말 탑이었어요. 시니어 클리퍼랑 100주년 이 cordless가 정말 좋게 나왔었는데 그 뒤로 나오는 왈 클리퍼들은 되게 너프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클리퍼를 안 사고 있었던 것도 있어요.
맞아, 시니어.
그리고 감마 뭐 이런 거 나왔을 때 JRL 이런 거 써봤을 때 있잖아요. 그냥 클리퍼다 이런 느낌이었고, 근데 비싸잖아요 대부분. JRL은 16만원이었고 13만원 16만원이었고 그럼 가성비 좋은 클리퍼였고 그냥. 근데 저거는 가성비도 괜찮고 보거스는 저 뭐라 해야 될까, 절삭력도 지금 일단 좋다고 느껴지거든요.
최고야, 최고.
그러면은 저게 정말 저는 좋은 클리퍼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금 머리를 가발만 잘라봐서 모르겠지만 저것만 봐도 좋은 클리퍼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클리퍼나 이런 장비 탓하는 거는 중요하진 않지만 그 자기가 쓸 때 보는 부분이 있잖아요. 답답한 점이 있다거나 이런 거. 근데 요즘에 제가 왈을 쓸 때 느끼는 게 머리가 씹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근데 저거는 부드럽게 쓱쓱 잘린다. 그리고 일단 소음이 적다는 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트리머도 소음이 적고 외형도 되게 디자인이 이쁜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좀 좋은 클리퍼 만난 느낌?
근데 난 저렇게 좀 작은 건 좀 쓰기 불편한 것 같아.
난 좋은데 손이 작아서 그런지 좀 아담한 게 좀 좋아.